3월 19일 화요일입니다. 테슬라를 비롯한 월가 속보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엔비디아의 1분봉 차트, 장 끝나기 20분 전의 모습이고요. 아마도 이 뉴스가 끝나게 될 때쯤 엔비디아의 마지막의 모습이 보여질 것 같은데요. 엔비디아는 젠슨 황이 인터뷰만 끝나면 매도 물량이 출하되는 굉장히 독특한 패턴을 보여주네요. 트레이딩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소식은 테슬라 소식부터 이어집니다. 오늘 테슬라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1.25. 한번 차트를 좀 볼까요? 예. 어저께 테슬라가 왜 급등했는지, 6.25% 급등했는지 다섯 가지 이유를 저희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오늘 그 상승세를 좀 이어갈 수 있었는데 올라갈 만하면 또 CEO 리스크가 터지네요. 자, 요 소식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주말에 발표된 모델 Y의 가격 인상으로 월요일에 모처럼 어저께 주가가 급반등했죠. 근데 오늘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 X 계정에서 마약에 대해 또다시 언급한 이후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머스크는 전날 늦게, 어제 밤늦게 잠도 안 자고 왜 자꾸 이런 거 올리는지 모르겠지만 X 계정에 전 CNN 돈 레몬과의 인터뷰에서 우울증에 의학적으로 처방되는 케타민만 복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루 16시간 일하고 있기 때문에 1시간도 낭비할 수가 없다면서 중요한 것은 실행이며 자신이 취할 것이 있으면 계속 취할 것이라고 강조를 했고요. 자, 이번 발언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올해 초 머스크의 불법 마약 사용 혐의를 자세히 다룬 보도 이후에 다시 언급된 것인데요. 머스크는 그러나 스페이스X의 경우 정기적으로 약물 테스트를 하며 그 테스트를 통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마약의 문제와 함께 테슬라 주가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테슬라는 현재까지 주가가 약 30% 하락했습니다. 그는 주가는 오르내릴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훌륭한 제품을 만들고 제공하는 것이라면서 사이버트럭은 특수 제품이고 모델 Y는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테슬라의 새로운 로드스터는 스페이스X와의 협력으로 로켓 기술을 보유하고 날아갈 수도 있다고 암시를 했는데요. 이번 인터뷰에서 나온 머스크의 발언 내용이 전적으로 새로운 것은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마켓워치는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가가 좋을 때는 머스크가 주의를 산만하게 해도 신경 쓰지 않지만 요즘처럼 주가가 굉장히 예민할 때는 좀 오도방정 떨지 말고 입 조심하라 이거지. 라는 직접 화법으로 얘기를 했겠지만 언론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주가가 나쁠 때는 그로부터 테슬라에 대해 더 많이 듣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일론으로부터 테슬라에 대한 좀 희망적인 소식을 듣고 싶어 하는데 그는 주주들이 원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쌓인 게 많나 봅니다. 예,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자꾸 저렇게 해대니까 주가 하락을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 테슬라 주주들이 점점 점점 CEO를 교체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소식은 여러분 오늘부터 저 오른쪽 배너 보시면 되게 웃기죠? 미주놀에 이걸 봤으면 뭐해? 들어와! 멤버십으로 들어와! 멤버십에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은요, 멤버십 영상의 댓글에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냥 자유롭게 써주세요. 어느 분이 팔란티어 영상 좀 자주 자주 다뤄주세요 했는데 보니까 정말 팔란티어에 대한 뉴스나 이런 것도 별로 없죠. 근데 미주놀은 또 저희들만이 듣고 보는 참고하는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약속대로 저희가 다른 건 몰라도 팔란티어와 테슬라는 자신 있습니다. 물론 엔비디아도 자신 있지만 하지만 팔란티어와 테슬라만큼은 자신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을 비롯해서 다방면에 걸친 종합적인 분석을 멤버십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마소 소식입니다. 자, 마소가 경쟁사인 구글의 AI 핵심 사업부 딥마인드 공동 창업자인 무스타파 슐레이만 스카우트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와, 뺏겼네 구글. 헐. 자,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마소는 최근 AI 관련 스타트업인 인플렉션 창업주 CEO이자 전 구글 딥마인드 공업 창업자인 무스타파 슐레이만을 영입해서 새로운 소비자 AI 부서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슐라이만은 지난 2010년 런던에서 딥마인드를 창업한 영국인인데요. 앞으로 슐라이만은 사티아 나델라 <laughs> MS CEO에게 직접, 아 죄송합니다. 이거 못하네요. 사티아 나델라입니다. CEO에게 직접 보고하는 체계를 갖출 예정입니다. 자, 그는 MSAI라는 하나의 팀 아래 회사 제품인 코파일럿과 빙, 엣지, 젠 AI를 포함한 소비자 대면 제품을 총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AI 관련 사업의 붐을 확대하기 위해 사내 구조조정을 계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S는 특히 챗GPT 제조사인 오픈 AI에 이미 130억 달러를 투자해 과반 지분을 확보했지요. 여기서 얻어진 시너지를 자, 마소 제품들에 빠르게 통합하고 있는데요. 자, 마소는 오픈 AI에 대한 투자로 실리콘밸리의 AI 산업 경쟁 구도에서 선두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최대 라이벌은 구글인데 이들은 뒤늦게 제미니라는 제품을 내놓고 서비스 확대를 노리고 있지만 어저께 애플이 아이폰에 이거 한다는 얘기 제가 전해드렸죠. 만만치 않은 상황이죠. 여기에 마소는 한 발 더 나아가 소비자 AI 부서를 만들어 실용적인 범용 AI 서비스를 광범위하게 확장할 계획으로 보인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마소는 이미 윈도우나 오피스 소프트웨어와 사이버 보안 도구 등의 AI 도우미를 덧붙여 왔습니다. 슐레이만이 총괄할 부서는 AI 채팅을 구조한 코파일럿 버전을 윈도우 운영체제에 통합하고 빙 검색 엔진에서 생성 AI의 사용을 향상시키는 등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나델라 CEO는 몇 년 전부터 슐레이만을 알고 있었으며 그를 딥마인드와 인플렉션의 창립자죠. 비전이 있는 사람, 제품 제작자, 대담한 임무를 추구하는 선구적인 팀의 구축자로서 크게 존경해왔다고 소개했습니다. 딥마인드는 2014년 구글에 5억 달러에 인수됐고요. 구글이 스타트업 AI 연구에 투자한 최초의 사례였습니다. 이 회사는 몇 년 후 영국의 의료 부문을 위한 작업을 포함해 일부 프로젝트에 대해 논란에 직면하면서 사업이 주춤하는 곤란을 겪었는데요. 정부 측은 이 프로젝트가 환자 기록에 대한 부적절한 접근 권한을 부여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슐레이만은 당시 2019년부터 사실상 휴가라는 명분으로 회사를 떠났고요. 당시 직원들은 그가 지나치게 공격적인 경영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슐레이만도 당시에는 압박감을 가지고 직원들을 매우 까다롭고 가차없이 몰아붙였다고 회고를 했고요. 이후에 구글 AI 제품 관리를 맡던 슐레이만은 이후 2022년 회사를 떠나 인플렉션을 창업했습니다. 슐레이만은 이번에 인플렉션의 수석 과학자인 카렌 시모냔 등 핵심 인재들을 모두 흡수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하게 할 것으로 알려졌고요. 오픈 AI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인플렉션은 소비자용 챗봇이 아니라 사업 방향을 전환해 기업용 AI 소프트웨어 판매를 중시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러분 이쯤 되면 이제 AI는 모든 기업들, 특별히 큰 기업들이 총 뭐죠? 이거를 화력을 아주 그냥 해가지고 쏟아붓고 있으니까 꼭 소외되지 않도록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엔비디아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테슬라는 헤매고 있는데 엔비디아는 지금 막판에 장크싸움이라고 그러죠? 잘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 노란 라인이 무슨 라인인 줄 아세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아침에 요 옐로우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 트레이딩의 엔비디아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멤버십 영상에서 아침에 올려진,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가니까 영상이 여기가 돌파되면 상승이다. 되게 중요하다 해서 제가 카톡에도 남겨드렸고 게시판에도 남겨드렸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게시판에도 그렇죠. 자, 어떤 일이 벌어졌죠? 정말 여기가 돌파가 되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905, 오늘을 거의 900불을 탈환하느냐 여부인데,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뭐 지지 저항선이랑 맨날 그냥 이렇게 수평선만 긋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저항 라인을 그을 수 있는 게 진짜 실력이거든요. 이런 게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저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지지선과 저항선만 알아도 돈을 번다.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속속 지저돈, 종목 선정, 매수 타점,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것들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느냐? 이제 200명 조금 남았어요. 그럼 저희 3만 명 돌파하거든요. 아, 뉴스 전하다 말고 좀 너무 자랑하시는 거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보이시죠? 29,700명. 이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답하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 아이스크림 중에 유니레버라고 혹시 아세요? 유니레버? 모르신다고요? 그 젖소 그림 그려져 있는 굉장히 유명한 아이스크림이에요. 근데 저는 조금 달아서 안 먹는데 사실 전 세계 최대 소비 업체 중에 하나죠. 유니레버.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부분을 분사하기로 했습니다. 직원도 7,500명을 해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새로운 CEO가 취임하면서 구조조정 칼바람이 불고 있는 건데요. 자, 갑자기 아이스크림, 그냥 일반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뭐 빙그레 이런 데가 아니라 유니레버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이스크림 부분의 분사와 함께 사무직 직원을 중심으로 7,500명을 감원하기로 했다. 7,500명은 여러분 유니레버 회사의 12만 8천 명 가운데 무려 5.9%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인력입니다. 지금 미국 현지에서의 분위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중국 증시 바닥론이 슬슬 기어나오고 있네요. 중국 주식 투자에 신중했던 글로벌 펀드들이 최근 중국 글로벌 펀드, 중국 펀드의 매수를 조금씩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증시 바닥론과 함께 중국에 대한 신뢰가 회복하는 시그널이 아니냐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valuation 투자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네, 한번 쓱 한번 정찰. 정찰. 물론 저들의 정찰병은 우리에게 있어서 엄청난 돈이지만 띄워놓는 거죠. 그렇죠? 화면이 너무 좀 작죠? 조금 키워놓겠습니다. 지금 장 끝나기 7분 전. 네. 딱 끝날 때까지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SMCI입니다. 어제 S&P 500에 정식으로 편입된 첫날이었는데 폭락했죠. 오늘도 그닥 움직임 별로 안 좋은데요. 자, 200만 주의 신규 유상증자죠. 신주 발행 소식에 10% 가까이 폭락했다는 소식입니다. 참, 한번 볼까요 또?
한번 보죠. SMCI 지금 10% 빠졌다가 바닥 찍고 조금씩 올라오네요. 진짜 못 말려, 못 말려 진짜. 여러분 너무 욕심내면 안 돼요. 그렇죠? 먹을 만큼 먹었으면 짧게 짧게 익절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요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반도체를 이용해 AI 핵심 인프라인 서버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주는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19일, 자, 오늘 10% 폭락했다 조금 올라오고 있었죠. 자, 골드만삭스를 통해 보통주 200만 주를 발행한다고 발표한 것이 주 원인이 되었는데요. 기존 주주들의 주주 권리가 3.6% 약화되는 조치입니다. 이야, 참말로. 18일 마감가 1,068달러를 기준으로 약 20억 달러를 확보하게 되는데요. SMCI는 이 돈으로 반도체 등을 사들여 재고를 확충하고 서버 데이터 센터 생산 능력을 확대하며 연구 개발에도 투자하는 등 미래 성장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투자자들은 이를 주식 매도 신호로 간주했습니다. 200만 주는 총 발행 주식수에 비하면 비중이 큰 것은 아니지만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SMCI 총 발행 주식수는 약 5,660만 주 수준인데요. 주주들이 보유한 주식 가치가 3.6% 정도 희석되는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투자자들은 그동안의 가파른 주가 폭등세를 감안할 때 이날 신주 발행이 확실한 주식 매도 신호탄이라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SMCI는 여러분 1년 전만 해도 주가가 100달러에도 못 미쳤죠. 그때 저희 미주놀에서 추천한 겁니다. 1000%. AI 붐 속에 SMCI 서버 데이터 센터 수요가 폭증하면서 이후 주가는 10배 넘게 폭등했고요. 지난 8일에는 장중 최고치 1229달러를 찍으며 그 다음부터 내려왔죠. 실적 전망도 밝습니다. 엔비디아의 AI 반도체를 활용한 서버 매출이 폭증하면서 올해 매출이 2배 급증할 것으로 SMCI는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가파른 주가 상승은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죠. SMCI는 이달 들어서만 15.5% 급등했습니다. 기간을 조정해 지난달 28일 저점 816.54달러, 마감가 기준 사사 최고치인 1188불로 따져놓고 본다면 거래일 기준으로 열흘간 주가는 무려 46% 상승한 겁니다. 엄청나죠. 사상 최고치를 찍은 주가는 이후 약세로 돌아섰는데요. 18일까지 사흘을 내린 하락하면서 15.8% 급락했습니다. 이렇게 주식의 격언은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라는 말. 급등하면 급락하고요. 급락하면 또 급등하고. 이거 정말 여러분 명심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니까 SMCI 왜 이렇게 많이 빠져요? 왜 이렇게 갑자기 빠져요? 급하게 올랐잖아요. 그렇죠? 급하게 올랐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미국 의회가 국토안보 예산안 합의에 이르면서 셧다운은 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국 의회가 2024년 회계연도 본예산 처리 절차 마지막 퍼즐이었던 국토안보부 DHS 예산안에 대해서 합의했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합의 안 하면 큰일 나죠. 그렇죠?
자, 연준의 정책 회의가 이제 시작이 되죠. 여러분 이번 주 꼼꼼하게 챙기셔야 됩니다. 자, 17년 만에 일본은 금리 인상을 단행했고요. 그렇죠? 자, 월가가 어저께 엔비디아의 GTC 컨퍼런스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일제히 상향했습니다. 그러니까 딱 듣기에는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제 당장 그게 주가에 좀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서 힘든데, 그래도 오늘 엔비디아 여러분 마이너스로 헤매다가 여기 보이시죠? 마이너스에서 헤맸거든요. 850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2분 남았네. 900불은 탈환이 안 되지만 그래도 수많은 저항선을 뚫고 막판 피치를 발하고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참 드라마틱하네요. 그렇죠? 저 비싼 엔비디아가 정말 저럴 수 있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로컬 소식 전해드리기 앞서 갑자기 막판에 매도 물량이 나오네요. 미국의 로컬 소식 제가 헤드라인 중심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백신을 맞으면 거의 평생 면역력을 갖는 홍역이 최근 다시 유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자, 재미 한인들이 오는 4월부터 보험료 부담 없이 의료 혜택을 받아 무임승차 논란이 되오던 한국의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최소 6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합니다. 요즘 얌체족들 많았죠? 다 가가지고 그냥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자, 11월 대선 결과로 트럼프의 2조 달러 감세가 연장되느냐, 바이든의 5조 달러 부자 증세가 추진되느냐, 상반된 길을 걷게 되는 등 두 후보의 정책이 모든 면에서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뉴욕주 법원의 막대한 벌금 납부 판결에 대해 항소하는 데 필요한 5억 달러의 보석 보증금 마련에 실패해서 법원에 선처가 없으면 재산을 압류당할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은 미국 역사상 최초로 재산 압류당한 대통령이 재선이네요. 연방 대법원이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불법 입국한 이민자를 체포할 수 있도록 허용한 텍사스주 새 이민법 시행을 추가 명령이 있을 때까지 무기한 연기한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2030 MZ세대의 60%가 노후가 불안하다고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생활물가 부담으로 이들이 노후 대비 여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지적입니다. 리버사이드 카운티에서 경찰국이 레고로 얼굴을 가린 절도 용의자 사진을 공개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다이어트와 건강이 좋다는 이유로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는 16시간 공복을 유지하는 간헐적 단식이 오히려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률을 크게 높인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와 주목이 됩니다. 참 우쩌란 말이야. 정말 우쩌란 말이야.
미국인이 최대 적국으로 꼽은 나라 1위가 41%가 중국이었고 2위가 26%가 러시아로 나왔습니다. 한편 비호감 국가 1위는 북한으로 대단해 87%, 러시아가 86%로 2위입니다. 아, 우리 북한 한번 하면 뭐 무조건 1등이야. 그렇죠? 가자지구 북부 주민들의 70%가 극심한 기아에 시달리고 있다고 유엔의 한 보고서가 경고했는데요. 구호단체들은 이스라엘이 이 지역에 대한 지원을 거의 허용하지 않고 있다고 폭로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그쵸, 그러면 안 되지. 응? 그러면 안 되지. 자, 여러분. 오늘 장 한번 볼까요? 조금 전에 맞춰진 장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아, 오늘 반등의 성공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습니다. 어제 장 끝나고 엔비디아의 GTC 때문에 하고 사실 내려갔고 프리장은 별로 안 좋았잖아요. 초반도 되게 안 좋았고요. 그렇죠? 특히 나스닥이 정말 안 좋았는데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하냐고요? 딱 보면 압니다. 장을 결국은 플러스로 이렇게 마무리시켜서 다우는 플러스 0.83, 나스닥은 플러스 0.39, S&P 500은 플러스 0.57, 러셀 2000은 플러스 0.44. 자, 수치는 별로 크지 않지만 마이너스여서 이렇게 여기 좀 빨간 라인 보이시죠? 핀비제. 이게 이제 극적으로 전환시켰다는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이제 명실공히 자, 내일과 모레 FOMC 금리, 파월의 입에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저희 미주놀의 영상을 구독하시고 좋아요 누르시면 계좌가 회복이 되고 구독하시면 월가의 속보뉴스, 미국 현지의 속보뉴스를 실시간으로 하루에도 수편의 영상을 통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